룰룰루, 음, 밥도 퍼왔고 이제 맛있게 밥을 먹어볼까?
저철.
<laughs> 이렇게 반찬이 없을 때 먹으려고 준비한 게 있지. 바로 밥도둑 간장게장! <laughs> 인터넷에서 보자마자 바로 주문했지. 그럼 이제 먹어볼까? 오기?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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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도둑이야!
음, 에? 저 개는 뭐지?
도둑이야!
에?
도둑이야! 저 개를 잡아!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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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도, 도둑? 같이 가!
거기서!
아니, 저 개가 뭘 훔친 거야?
내 밥!
에?
아무래도 필살기를 써야겠군. 하이야! 원숭이 비기! 바나나 껍질 던지기!
삐용.
집게발로 바나나 껍질을 잘랐어!
에? 다시 도망간다!
놓칠 줄 알고!
마마마, 나는 돼지, 초코 먹는 돼지, 초코 없이 못 살아, 초코 최고야.
돼지야!
응?
그 개를 막아!
알았어.
완벽한 가로막기야!
좋아, 그대로 잡아버려!
에?
강하군. 좋아, 지나가라. 멋진 친구였어.
야, 이 돼지야!
아, 저기 봐! 한강 쪽으로 간다! 강 타고 도망갈 생각인가 봐!
에이, 다 끝났어. 내 밥.
아니, 나한테 맡겨.
어?
얍.
아, 드, 드디어 잡았다. 밥도둑. 에.